안녕하십니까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. 저는 요새 그 파친코 태풍상사 김민하에 복 빠져 있잖아요. 노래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옷 입은 것도 너무 예쁘고 자주 입는 요 아가일 가디건, 노르딕한 패턴들, 색감 사랑스러운 니트들 너무 예쁘잖아요. 그 떡코 변형된 그 코트도 참 예쁘고 저희 매장에 비슷한 게 있어서 볼 때마다 예뻐요. 요 아이 진짜 첫 번째 조 친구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살짝 카라감이 있는 브이넥이거든요. 요 두 번째 요 친구도 그레이 색감 예쁘죠. 그리고 앞 바디라인과 옆 라인, 그리고 이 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옆 라인을 저렇게 잡았기 때문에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니트예요. 진짜 최고로 예쁜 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아이. 그리고 요 친구는 머스타드 겨자빛이 들어가 있는 트렌치인데요. 면과 요 폴리가 아주 잘 혼방되어 있습니다. 안감 저렇게 제대로 되어 있고요. 저게 면만으로 되어 있으면 얼마나 구김이 잘 가겠어요. 근데 이 아이는 혼방이라서 핏감은 딱 잡히고 힘있게 내려가되 막 구겨지고 쉽게 막 후질근해 보이지 않는 그 느낌 아시죠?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요. 요 친구는 뭐 어부바는 당연하지만 요 아이가 후드예요. 후드. 후드 모양 너무 예쁘고 저렇게 스트라이프 된 것도 예쁘고 저 끝단을 뭐 묶으시든 안 묶으시든 그 가죽 패치로 이렇게 잡아놓은 것까지도 완전 퀄리티 좋고 유니크하답니다. 밋밋한 옷에 포인트 딱이겠죠. 요 다나다나한 니트는 하트 3개가 요렇게 비스듬히 내려와 있고요. 저 아이도 그 약간의 입체감이 있어서 더 예뻐요. 요렇게요. 색감은 크림 아이보리고요. 특히나 팔라인, 어깨 라인이 슬림해 보이게 잘 잡았습니다. 요 아이 떡볶이 단추로 되어 있는 가디건이고요. 원단감 진짜 퐁당퐁당하니 너무 좋아요. 진짜 얄추로만한 아이 아니고 요 정도의 느낌이라서 풀오버스럽거든요. 굉장히 가볍고 따뜻합니다. 저런 후드 이너랑 함께 입어주실 때 멋스러울 것 같아서 함께 보여드렸고요. 요 아이는 반목이고 스트라이프 티잖아요. 그런데 저 다크한 그린을 목선과 어깨 라인과 소매까지 저렇게 예쁘게 잡아서 완전 사랑스러워요. 멋스러워요. 요 친구는 뭐 요 원단 요 스타일은 뭐 해마다 인기이지만 요 아이는 네이비와 보랏빛이 살짝 느껴지는 진짜 독특하고요. 되게 따스운 원단이에요. 멀티 지퍼가 요렇게 요래요래 돼서 뭐 위아래 살짝씩 조정하면서 핏감 만드실 수 있고 하나만 입으셔도 따뜻합니다. 헤어리감 좀 있는 아이예요. 헤어감 좋으신 분들께는 진짜 추천. 요 아이는 후드 트레이닝인데요. 멀티 지퍼는 아니지만 사이즈 보시는 것처럼 좋아서 그냥 툭툭 걸쳐만 주셔도 예쁩니다. 저 정도의 두께감이라 너무 두껍지도 또 너무 얇지도 않은.